펴는 방법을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요게 이제 이렇게 되고 지금은 통과한 상태고, 먼저 이렇게 양쪽을 벌려주세요. 좁은 쪽을 이렇게 딱 벌리면은 펴는 상태에서는 얘가 안 접혀져요. 지금 이런 상태이기 때문에 아주 편하게 이렇게 됐거든요. 이쪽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됐어요. 이제 더 이상 꺼지지가 않아요. 그리고 넓은 쪽을 열어주세요. 열고 이것도 열어주세요. 지금 이러면은 네 군데가 다 펴지는 상태입니다. 약간 들고요. 가운데 눌러주세요. 그러면 딱 정리가. 안녕하십니까 고객님. 저희 제품을 이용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요거는 고객님들이 제 제품을 이렇게 조립하는 과정에서 자꾸 이제 CS가 들어오는 부분인데 해결 방법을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뭐냐 하면 어떤 경우에는 빨간 걸 눌렀을 때 이렇게 움직이지 않는 그런 경우가 발생합니다. 지금은 이렇게 움직이는데 이럴 경우에는 어떻게 하냐면은 여기를 잡고요. 여기를 발로 눌러주세요. 그리고 전체를 당겨주세요. 내 몸 쪽으로. 그런 다음에 이렇게 누르면 자연스럽게 이렇게 올라오게 돼 있다는 겁니다. 예, 이렇게 해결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번에는 제 바운스 역할을 할 수 있는 요 파이프 조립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거는 먼저 제품을 확인하셨을 때 요 파이프는 서로 마주보고 있지만 모양이 똑같습니다. 이렇게 똑같은 모양이 있는 게 정상이고요. 그리고 요거 이제 먼저 그걸 확인을 한번 해보시고요. 두 번째 확인해야 될 것은 요거를 보시면은 지금 이쪽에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 요거는 거의 정상으로 와 있네요. 지금 요거처럼 이렇게 돼 있어야 돼요. 요걸 자로 깊이를 자로 재면은 요게 한 1cm 정도 되네요. 1cm고 요렇게 1cm 정도가 가장 적합한데, 요거 같은 경우에는 얘를 어떤 제품들이 이렇게 올라와 있는 경우가 있어요. 지금 요거는 자로 한번 재본다면 제가 봤을 때 한 5mm도 안 될 것 같아요. 그냥 여기서 봤을 때 한 5mm 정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이제 이렇게 위로 올라오면은 뒤쪽에 파이프에 넘어가면서 닿게 돼 있습니다. 걸리죠? 그러면 파이프를 플라스틱을 깔아 먹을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손으로 돌려서 이렇게 높이를 맞춰주시면 좋아요. 요 틈 나왔는데 여기에 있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이렇게 넘어가고 돌아가는데 전혀 걸걸침이 없이 이제 방해가 없이 이렇게 돌아간다는 거죠. 그래서 만약에 깎다가 이렇게 하다 플라스틱 뭐 이런 게 나온다면은 이건 너무 위로 올라가서 그렇다는 거 먼저 참조 한번 하시고요. 지금 요거 같은 경우에도 가장 좋은 거는 요 홈 사이에, 그죠? 요 플라스틱 홈이 있죠. 요 사이에 와 있는 게 가장 적합할 거예요. 한번 제껴 볼게요. 이렇게 아래 위로 돌아가면서 정상입니다. 근데 만약에 너무 밑으로 내려가도 이쪽 벽에 플라스틱이 돼 있고 너무 위로 이쪽으로 올라오면은 넘어가면서 플라스틱이 닿게 돼 있어요. 그래서 가장 적당한 거는 옆으로 폈을 때 요 정도 위치가 맞다는 거 한번 설명을 드립니다. 예, 지금 상태는 이제 거의 다 제가 맞췄어요. 요 정도 높이에서 맞췄고요. 자, 조립하는 방법은 요게 파이프가 이런 식으로 들어가 있잖아요. 그러면은 이쪽에 가면 어때요? 이 파이프와 이 파이프가 서로 어그러지게 되잖아요. 그럼 요 자리가 아니라는 거죠. 그럼 어디에요? 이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요거는 어때요? 방향이 같죠? 이렇게 해서 살짝 밀어 넣으시면 돼요. 같은 쪽에서. 한번 눌러볼게요. 예, 딱 들어갔어요. 근데 이제 요 소재 자체가 이렇게 유격이 있습니다. 흔들림이 있고 이렇게 흔들림이 있죠. 예, 요게 유격이 있도록 만들었어요. 그래서 구멍이 아니라 이렇게 벌려놨기 때문에 이렇게 유수가 있다는 걸 먼저 참조하시고요. 지금도 보세요. 이렇게 방향이 안 맞죠? 이렇게 돼 있고 이렇게 되고 요 정도는 그냥 돌리면은 맞게 돼 있습니다. 자, 요까지 조립하신 다음에요. 얘를 끝까지 붙여주세요. 이렇게. 아, 되게 중요합니다. 요렇게 붙여준 상태가 되어야지 얘가 이제 자유롭게 움직인다는 거죠. 움직이면서 약간 벌어질 수가 있는데 그거는 자연현상이고 좀 쓰다 보면은 지금처럼 장착이 이렇게 안 벌어지게 되는 거예요. 처음에는 벌어질 수도 있어요. 그러면은 요 높이가 안 맞아서 그런 거니까 한번 잡아주시면 돼요. 자, 요 상태가 된다고 보시면 될 거예요. 자, 반대편에도 한번 설치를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안 맞죠? 자, 이렇게 해야 되겠죠? 네, 여기다가 제가 설치할게요.
예, 이렇게 딱 닿게 하고요. 지금도 얘는 어떤 분들은 이렇게 설치하고 다 됐다고 하시는데 틀리죠? 여기가 붙어야 된다는 거죠. 제가 한번 눌러볼게요. 이렇게. 예. 이렇게 하면 약간 벌어질 수도 있어요. 그리고 자, 이제 다시 세우겠습니다. 자, 이렇게 세운 상태에서 이제 바운스 기능을 하려면 어떻게 하냐면요. 제 발을 잘 보시면은 요걸 반드시 이렇게 넣고 얘가 어느 정도 바닥에 있어야지 뽑기가 좋아요. 이렇게. 됐죠? 예, 이게 너무 위로 천장 위로 붙어 있으면은 발을 넣었을 때 뽑기가 힘들어요. 그리고 안 쓸 때는 어떻게 해요? 살짝 밀어주고 얘를 눌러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요 상태가 가장 적절하고 요 상태가 돼야지 요게 바닥 부분에 거의 붙어 있어야지 발을 넣었을 때 자연스럽게 빼기 좋다는 거죠. 자, 요런 식으로 이제 바운스 부품을 이제 조립하면 됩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안녕하세요. 예, 먼저 저희 제품을 구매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이제 부분적으로 저희들이 조립이 잘 안 되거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 보충 설명용으로 제가 잠깐 설명을 드릴게요. 자, 지금은 기저귀 갈이대입니다. 이게 기저귀 갈이대가 이제 제품을 고객님이 받으시면 보통 이렇게 분리가 돼서 나올 겁니다. 이제 근본적인 취지는 어떻게 하냐면은 얘들이 쇠파이프로 연결되다 보니까 연결했을 때 좀 짱짱하게 연결돼야지 힘을 받을 수 있게 있기 때문에 조립할 때도 조금 빡세게 이렇게 조립하는 그런 성향입니다. 그래서 막 제끼다 보면은 안 될 수 있는데, 자, 먼저 제가 하는 방법을 보여드릴게요. 원래는 천 안쪽에서 다시 조립하겠지만 천 바깥쪽에서 이제 이해를 돕기 위해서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이제 먼저 한쪽을 이렇게 고리에 끼우는 겁니다. 이렇게 빡세거든요. 이어서 요 고리에 요게 넘어가지 말고 요 상태로만 잡아주세요. 자, 반대편에 또 볼게요. 반대편에도 또 그런 상황이거든요. 요렇게 잡으면 되는데 이제 이번에는 한쪽을 먼저 집어넣어 주세요. 예. 예, 요렇게 집어넣고요. 그죠? 이제 반대편을 또 집어넣어 주세요. 요렇게 넣으면 됩니다. 자, 요런 형식으로 이제 조립이 돼야 됩니다. 자, 이제 안쪽을 풀고 실제로 안쪽에서 이제 조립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바깥쪽에서 그냥 잘 보이게 했고요. 원래는 요 천 안쪽에 이렇게 들어가야 되겠죠. 이렇게 되는데 아까처럼 일단은 이게 서로 맞아야 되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잘 안 맞다 보면은 고객님께서 조금 깝깝해 하실 수도 있는데, 자, 천에서 아까 끼운다 그랬잖아요. 자, 이렇게 그냥 끼우는 것부터 이게 파이프다 보니까 같이 움직여야 될 거예요. 자, 여기서 일단은 끼우는 걸로만 일단 이렇게 하겠습니다. 자, 끼웠고요. 자, 반대편에도 이쪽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번에는 천 안쪽으로 집어넣을게요. 그리고 저쪽 반대편에는 완전 들어간 상태가 아니기 때문에 조금 빡세네. 이쪽도 네, 이번에는 안쪽에 손을 넣어서 아까처럼 상태에서 이제 끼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들어갔습니다. 자, 반대편에도 이제 아까 꼭 눌러서 집어넣을게요. 자, 이렇게 하시면은 예, 보다 튼튼하게 쉽게 집어넣을 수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제품을 뜯어보면은 지금 요런 매트가 두 가지가 있습니다. 두 개가 있는데 차이점은 뭐냐면 하나는 이렇게 고리 끼우는 것도 있고 이렇게 벨크로가 있는 게 있습니다. 요거는 어디 설치하냐면 밑에 제일 바닥에 설치하시면 됩니다. 원래는 이거 하나만 있는 건데 저희들이 이제 하나 더 추가를 했고 아예 끈 없는 것도 있고 끈 있는 것도 있는데 끈 있는 걸 밑에 놔주시면 됩니다. 자, 어떻게 놓냐 하면요. 자, 여기 한번 보시면은 요거 밑에 놓는 이유는 가운데 놓고요. 아, 여기에 끝부분에 보시면은 구멍이 있습니다. 여기 있죠? 예, 요쪽으로 요 찍찍이를 넣고요. 밑에 부분에는 다시 또 찍찍이가 있으니까 연결을 할 수 있도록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까요? 이렇게 들어가죠. 예. 들어가면요.
요걸 밑에서 빼가지고 이렇게 빼가지고 요 밑에 반대편에 찍찍이가 있습니다. 요것도 이렇게 빼가지고 예, 이렇게 딱 붙여주시면은 얘가 이제 안전하게 잡아줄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들었을 거예요. 자, 반대편도 마찬가지가 되겠죠. 이쪽에도 집어넣고요. 여기도 집어넣고. 뭐 천천히 이렇게 보시면은 하나하나 이렇게 이해가 되실 겁니다. 자, 요것도 당겨 가지고요. 그냥 이렇게 집어넣고 이렇게 넣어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하면은 바닥과 같이 이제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얘를 빼내려고 해도 이제 안 빠지게 그렇게 됐다고 보시면 될 거예요. 그리고 나서 2층 부분에 까는 거는 다른 한 장짜리로 이제 1층, 2층, 3층 거기에 맞춰서 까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